바빠 중학연산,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의 혼합계산을 공부할 텐데요. 괄호가 없는 계산, 소괄호가 있는 계산을 먼저 공부하겠습니다. 괄호가 없는 혼합계산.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이 섞여 있는 계산을 할 때는요. 곱셈 또는 나눗셈을 먼저 계산해야 돼요. 자, 식을 볼게요. 우리가 식을 풀 때는요. 번호를 붙여서 풀면 훨씬 헷갈리지 않아요. 자, 곱셈, 나눗셈 먼저 해야 되니까 나눗셈 1번 붙일게요. 그런 다음 덧셈을 해야 하니까 2번 붙입니다. 18 나누기 2는 9죠. 마이너스 8 플러스 9는 1입니다. 두 번째 식을 볼게요. 두 번째 식에도 번호를 붙여보면요. 나눗셈이 먼저 나오네요. 1번. 그 다음에 곱셈 2번 해야겠죠? 그리고 이 두 수를 다시 계산하는 게 3번입니다. 나눗셈 해볼게요. 마이너스 25 나누기 5는 마이너스 5죠? 그리고 마이너스 6 곱하기 2는 마이너스 12입니다. 근데 친구들이 여기서 의문이 생겨요. 선생님, 이거 마이너스 6으로 계산해요? 아니면 빼기로 해요? 이렇게 생각하는 친구들이 있는데요. 마이너스 6으로 계산해도 마이너스 10이고요. 만약에 이걸 뺄셈으로 생각하고 빼기 두 수를 곱하면 12로 해도 똑같은 계산 결과가 나와요. 그러니까 어떤 걸로 해도 상관없습니다. 그러면 이번에 마이너스 5, 마이너스 12 이렇게 계산하면 마이너스 17이 되는 겁니다. 네, 복잡해 보이지만 번호를 붙이면 문제 없습니다. 곱하기 나누기 먼저 해야 되니까 1번, 그런 다음 2번 하고요. 그 다음에 3번 해서 두 값을 다시 계산한 값이 4번입니다. 자, 곱셈을 해보면요. 마이너스 6분의 5 곱하기 2 해서 마이너스 3분의 5죠. 그 다음에 두 번째 나눗셈 하면 마이너스 3분의 5 나누기 3분의 4 이렇게 하면 나눗셈은 곱셈으로 하고 역수를 곱해주면 되죠. 그럼 마이너스 4분의 5가 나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우리가 번호 붙여놨던 마이너스 9분의 7 곱하기 14분의 3을 하면요. 마이너스 6분의 1이 나오고요. 두 수를 계산하면 통분해서 마이너스 12분의 17이 나오는 겁니다. 소괄호가 있는 혼합계산 해볼게요. 옆에 괄호 대항이 있네요. 무조건 내가 먼저래요. 네, 괄호가 있으면 곱셈 나눗셈보다 무조건 먼저 계산해야 합니다. 그럼 번호를 또 붙여볼게요. 괄호가 있으니까 이게 1번이죠. 그런 다음 나눗셈을 하면 됩니다. 6-9는 마이너스 3이죠, 여러분. 그 다음에 나눗셈을 하면 4가 나옵니다.
그 밑에 있는 것도 번호를 붙여볼게요. 괄호가 1번입니다. 그리고 나눗셈을 하고요. 두 번째, 세 번째는 곱하기를 하고요. 네 번째 두 값을 계산해 줍니다. 괄호 마이너스 4 플러스 6은 2고요. 그 다음에 10 나누기 2는 5죠. 세 번째는 3 곱하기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3이고요. 이 두 수를 계산하면 2가 됩니다. 네, 복잡해 보입니다, 여러분. 그렇지만 지금 괄호 안을 먼저 하라고 했어요. 근데 괄호 안에 보니까 괄호 안에도 또 나누기가 있고 더하기가 있네요. 그럴 때 나누기 먼저 1번, 그 다음에 2번 하고요. 그리고 3번을 하면 됩니다. 자, 1번 괄호 안 나눗셈을 하면요. 마이너스 2 나누기 3분의 10이니까 곱하기로 고치고 역수로 고치면 마이너스 5분의 3이죠? 괄호 안에 덧셈이 있습니다. 그럼 마이너스 5분의 1이 있네요. 그런 다음에 앞에 있는 숫자하고 다시 계산을 해주는데요. 이게 뺄셈이죠? 덧셈으로 바꾸고 부호도 바꿉니다. 그럼 통분해서 마이너스 10분의 19가 나와요. 꿀팁을 볼게요. 괄호는 언제 사용하는 걸까요? 원래 우리가 곱하기 나누기를 먼저 하기로 했는데요. 근데 그거보다 더 먼저 계산하고 싶은 식이 있다면 그걸 괄호로 묶어서 먼저 계산할 수 있어요. 실수 코너를 보겠습니다. 혼합계산에서 제일 힘들어하는 부분이요. 이게 순서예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복잡한 식일수록 선생님이 아까 했던 방법 있죠? 번호를 붙이는 방법이에요. 번호를 붙이면 우리가 헷갈리지 않습니다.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안녕.